아니, 아구님 추천할 만한 게임 있습니다. RTS 플러스 디펜스. 와, 뭐야, 괴멸충도 있네. 야, 너 천천히 와. 내가 먼저 지켜놓을게. 나를 걱정하게 만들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엔들리스 던전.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번에 세가에서 새롭게 출시한 게임인데요. 타워 디펜스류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식으로 제작된 게임일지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가자! 저번에 도쿄 게임쇼에서 잠깐 했던 경험이 있었는데 그때 재밌었거든요? 과연 어떤 게임성을 갖고 있을지. 오니. 아, 오케이. 이제 시작입니다. 자, WASD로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클릭으로 사격하는 GTA2 방식. 얘는 크리스탈 봇이야. 얘가 죽으면 너도 죽어. 얘? 얘를 말하는 건가? 자, 문을 열고 다른 곳을 탐색하여 크리스탈 슬롯을 찾아보세요. 문을 열 때마다 과학, 산업, 식량 등의 세 가지 자원이 생성됩니다. 식량할 거냐, 산업할 거냐, 과학할 거냐 이건데 이거밖에 안 돼.
Job's done.
자, 이 게임을 왜 하게 됐느냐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저번에 도쿄 게임쇼 갔을 때 세가 관계자분께서, 아니 아구님 추천할 만한 게임이 있습니다. RTS 플러스 디펜스. RTS랑 디펜스면 제가 둘 다 좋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냅다 오늘 출시하자마자 잡아왔어요. 몹이다. 두두두두두두두두. 아, 포탑을 깔아봐. 단일 몬스터한테 일반 피해 7 산업자원만 있으면은 생성이 되네. 일단은 나오는 몹부터 잡자. 뜬다. 몬스터들 뜬다. 도도도도도도도. 아, 이게 영웅 스킬이래. 대기샷 해가지고 최소한의 자원으로 막아버리기. 어? 무기. 오! 무기 바꿈. 자, 여기 크리스탈 봇을 끼워서 문을 열어야 돼. 이제 진짜로 심각해질 거야, 청소부. 크리스탈 봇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여기에 재연결될 때까지 끝없는 공세가 온단 말씀? 이거를 지켜야 되네. 크리스탈 봇이 이거 dragoon처럼 움직이잖아, 이거. 빨리 가. 아, 오케이? 다 했고? 자, 열어봐. 어, 뭐야? 오? 아, 그냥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냐? <laughs> 세가는 왜 있어, 이거? 그건 그렇고 아까 나 죽은 거 같은데 나 죽은 거 아니야? 죽을 수가 없어. 부활 장치가 작동하는 한 어림도 없지. 자, 아무튼 여기부터 그럼 시작이네요, 이제. 자, 엔들리스 던전 마스터 가보도록 합시다.
Dungeon Master.
캐릭터가 있어. 그러면은 두 명을 데려갈 수 있는 거야? 스위퍼, 벙커 이렇게 가자. 스벙. 난이도 보통. 이런 스벙 가볼까? 오, 이럴 수가, 님들. 야, 이렇게 둘을 따로따로 조정할 수가 있어. 스페이스바를 길게 누르면 따라오지 마. 아, 이렇게 혼자 patrol 시킬 수가 있네. 타워를 지어야 돼요. 정직 포탑 이렇게 지어가지고 이거 산업자원 생성기를 돌리면은 공세가 오네요? 아니 왜? 나오자마자 막아. 띠용 찌용 찌용 찌용. 수리는 안 되니? 어, 수리 돼. 아, 이렇게. 와, 이거 토르비욘 마냥. 와, 이게 조금 곤란한 게 이렇게 막 다니다가 갑자기 공세 시작되면은 네 군데서 다 나오거든? 이거 포탑 지어놔야겠어. 아, 안 돼! 내가 우려하던 상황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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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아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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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도. 여기 안 열어서 일로 온다. 여기서 막자, 여기. 야, 공세가 그럼 네 군데서 오니까 엄청 빡세. 화염방사포 하나 연구해주고. 아니, 연구 들어가니까 공세가 온다고? 야, 왜 이렇게 많이 와? 아니, 과학자원 하나 연구했다고 이렇게 많이 온다고. 스플래시로 막자. 찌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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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용. 어, 재밌다. 근데 RTS 디펜스가 맞네. 내 취향에 맞는 게임이라고 하시더니 진짜 내 취향에 맞는 게임이네. 일로 이동해봐. 경계 경계. 가면서 지어. 못 지어. 돈 없어. 나 그지야. 오케이, 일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막아야 되네. 열었어? 근데 아직 공세가 안 끝났어. 아, 그렇지. 딴 데로 이동해버렸네? 저기도 뜨잖아. 일단 여기서 수비를 쳐. 미니맵 확인. 벙커! 너 여기 남아! 나 간다! 나 여기 지켜야 돼. 와! 개 많이 와! Backstep! Backstep 컨트롤, backstep 컨트롤, backstep 컨트롤. 야, 이럴 줄 알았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그러면 여기까지 크리스탈 봇을 호위를 해야 되니까 크리스탈 봇으로 간 다음에 지키면서 가자. 야, 너 천천히 와. 내가 먼저 지켜놓을게. 아, 잠깐만! 왜 글로 가? 크보사! 크보사 글로 가면 어떡해? 텔레포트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아, 나이스! 잘 막았어. 아, 이거 불이 없는데, 여기? 아, 불이 없으면은 이거 타워를 못 가는구나. 근데 현실적으로 여기가 더 효율적이지 않음? 이 우측 문을 열면 이쪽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방에다가 타워를 짓는 건 오히려 손해야.
대단해.
크리스탈 봇이 움직이는 게 좀 dragoon급이잖아요? 그거 좀 조심해야 되거든? 움직임이 가리봉동이라. 아니, 갑자기 왜! 이럴 거면 열었지. 야, 크리스탈 봇 빨리 와, 일로 와. 이런 제게 그냥 열어. 아! 공세가 강화됐어! 막을만해, 칭만해. 수리 치고, 수리. 와, 뭐야! 괴멸충도 있네? 헛! 됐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이동을 해서, 아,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는 던전이다. 노동식민지. 아, 성간항만. 아, 메이드인 어비스네. 자, 이렇게 끝없는 던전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내용인가봐.
맞습니다.
여기가 크리스털이니까 여기에 일단 3개를 지어놔야 돼. 4개까지 짓고요. 여기 지금 좀 안정적으로 해놨으니까 공세가 와도 괜찮아. 괜찮다고 하자마자 오는 건 마이크 인식이야 뭐야 이거. 야, 2층 되니까 분위기가 살짝 바뀌었는데?
어야, 맹독충 굴러오는 거 너무 부담적이야. 아, 그러면은 최소한의 시간 동안 최대한 많은 파밍을 하는 게 이득이네. 아, 여기서 막는 게 좋겠네. 잠깐만. 버거야, 너 여기 막아! 막고 있어, 버거야! 내 생산기 건들지 마! <laughs> 크리스탈 다 터졌네. 야, 빈사 상태다. 뭐야, 연구야? 정직포탑 이성! 따! 와, 크리스탈봇! 야, 이제 크리스탈봇이야! 안 부서진 게 용하다, 야, 어? 나를 걱정하게 만들다. 프랑스 게임 개발자분이 나를 걱정하게 만든다. 저거를 번역기를 써서 쳐주시네. 걱정될 만한 체력이긴 해. 나도 걱정돼. 아, 정직이 이성이 좋긴 한데. 뭐요? 이보시오, 이보시오! 아니, 보스가 있어버리면 어떡해! 엄마벌레! 엄벌에 처한다. 어! 니마! 빈집털이 뭐야! 아이고야. 그러니까 이제 알았다. 로그라이크 RTS 타워 디펜스. 야, 이러니까 신장르지. 아니, 세가에서 확실히 획기적인 게임을 내놨는데요? 게다가 기본적인 도구와 부품 작업대까지 마련이 됐어. 작업장! 야, 크리스탈 봇을 강화할 수가 있네. 이거 중요한데? 크리스탈 봇을 강화해야 돼. 플러스 플러스로 가자. 번뜩이 이거를 내 주무기로 한번 설정을 해놓고, 이거를 못 먹으면 뭐 좀 아쉬운 건데 그래도 먹을 각오로 하겠습니다. 자, 됐어. 풀강했다. 스위퍼랑 카티 이렇게 둘이 가자. 게임을 완전히 이해하였소. 이제는 엄마벌레도 순식간에 제가 처치해버리겠소. 자, 일단 파밍 타임에는 최대한 많이 열어가지고 겁나 열어 그냥. 와, 너 좋다. 야, 대박인데 저 친구. 최대한 2층 가기 전에 최대한 많은 파밍을 하는 게 중요하겠는걸? 문 다 열고 돈 다 벌고 가는 거야. 오케이? 자, 좁은 공간 수비. receiving만 지켜, receiving만. 니조랄. 야, 쟤 왜 꼈냐 dragoon. 야, receiving 뭐해? <laughs> 야, 잠깐만. 안돼. <laughs> 너 버그. <laughs> 개발자님이 말하는 버그. 자, 바로 가자. 이번에는 반드시 이길 것이요. 아, 솔직히 벙커가 더 좋은 것 같아. 우리 벙커 잘 버텨. 각오하라, 범죄자들. 이제 확실히 알았기 때문에 쭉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생산기지 발견. 그리고 이 근처에 하나만 더 있으면 좋을 텐데. 아, 나이스! 제일 잘 풀려. 이야, 이러면은 너무 편해지는데 게임이? 이거 한번 설치해볼까?
오야, 대박이다. 너 좋다. 빵사능 레이저 이거 좋은데? 아, 됐어! 나이스! 와, 돈 유지 다 돼! 대박! 이거야, 내가 원하던 게. 이제 근데 째는 거는 충분히 쬐기 때문에. 아, 여기다 이거 지어서 실수로. 아니! 잠깐만! 와, 내가 강화해둔 게 신화템으로 떴어! 와, 번뜩이 미쳤네. 정직포탑 2성 찍고 갈 수 있단 말이야? 여기서? 밑에만 막으면 돼. 정직이 2성으로 깔끔하게 막자. 님들 왜 이렇게 아픔? 왜 이렇게 아픔 얘네? 아, 정직이 2성 찍기는 너무 아픈데? 할 게 많다 친구야. 너 정말. 튀어나와. 안쪽까지만 들어가. 잘한다. 됐어. 끝났어. 크리스탈보 잘했어. 이러면 이제 문이 닫히고 2페이지 시작이거든? 체력도 반 정도. 와, 쉽지 않았다. 겁나 많이 모았어. 근데 이러면 아까 그 괴물한테도 이길 수 있겠지. 떴다! 이 개자식, 아까 전에 나를 괴롭혔던 그놈! 이번엔 무찔러 주겠다! 아까 전에 그래서 호되게 당했지만 이번엔 쉽지 않을 것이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얘 이렇게 수비 모드로 들어가면은 딴 거 해야 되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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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피하고. 그렇지, 수비 모드. 자, 한 번씩 이렇게 깎아놓으면 되는 거네요. 죽겠다, 야. 와, 겁나 아파. 좋아. 그렇지, 잡았다. 엄벌. 엄벌 패배. 후! 자원도 겁나 아꼈고 뭐 그냥 완벽한데. 와, 2층 클리어야? 자, 3층으로 가자. 생명 배양기. 타워 디펜스 좀 해본 사람들이면 잘하겠다. 요건 뭐지? 아니, 이런 제길. 몬스터 전용도 있네? 아, 여기부터는 디버프가 계속 생겨. 와, 3층은 생산기 위치도 어려울 뿐더러. 와, 날아갔어. 아니, 숨어서 몹을 생산하는 애도 있네? 방패병에다가 뭐 별의별 게 다 나오네? 어비스의 몹들이 점점 강해진다. 난 던전 마스터가 될 수 없는 건가? 야, 이게 시작 빌드업과 운영이 엄청 중요한 게임이에요. 그렇지, 나이스. 어, 뭐야? 아니, 이럴 수가. 어비스 3층을 돌파했잖아. 헐, 중심부. 자원 생산량 다 깎았는데? 포탑에 70PAP인데. 야, 이거 없애지도 못해 얘네. 이런 세상에 4층 말도 안 돼. 아, 뭔가 데미지도 안 박혀. 여기까진가봐. 으아.
까이쿠 이런 살롱에서 봅시다. 야, 4층에 진짜 난이도가 엄청나네. 4층 난이도 실화냐? 와, 근데 이거 재밌네. 메이드인 어비스처럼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면서 점점 더 어려워지고 막 방해하는 것도 계속 늘어나니까 오히려 더 재밌어. 이쯤 되면 이제 게임 장르랑 게임 방법을 다 알았는데요. 이 게임의 장르는 로그라이크 RTS 타워 디펜스. 겁나 길어. 재밌었다. 자, 아무튼 로그라이크 RTS 타워 디펜스 <laughs> 로알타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길 권장드리고요. 나름 게임 방식이 참신하고 신선해가지고 제 타입이라 꽤 오래 즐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즐기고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다. 엠마!
바이바이.